아, 갑자기. 안녕하세요. 네, 먹었습니다.
뭔데?
호두.
세 번째 인스타그램.
요즘은 인스타그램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영어 단어는 서프라이즈. 견과류 대표님, 아이가 영어를 왜 하는지 물어보네요. 영어하기 싫어하는 아이에게 어떻게 해줘야 말해줘야 할까요? 일단 영어가 뭔지를 설명하시는 것부터 시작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저께 저녁에는 제가 직원들한테 농담으로 영어가 1어보다 쉽다 그랬거든요. 영어라서 0, 1, 2, 3. <laughs> 아이들이 영어가 언어라는 거를 잘 인지를 하지 못하면 영어를 싫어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이들이 그럴 때 나오는 행동들이 나는 영어보다 수학이 좋아, 뭐 영어보다 과학이 좋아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런 얘기를 한다는 것 자체가 영어를 이미 과목으로 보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아이들이 영어라는 매개로 놀 수 있게 해주시면 영어가 언어라는 걸 이해하는 데 좀 도움이 되거든요. 제가 쓰는 방법은 영어로 이제 게임 같은 걸 하는 거죠. 청기백기 게임 같은 거를 이제 뭐 blue flag, red flag, blue flag, there is something in my hand 이런 게임이 있었는데, 뭐 내 손바닥에 뭐가 있다를 서로 끝말잇기처럼 하나씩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there is toy in my hand 그러면 저희 아들이 there is an apple in my hand 그러다가 아빠 손바닥에 벌레가 있다 뭐 이런 걸 하면서 이제 재밌을 막 까르르 웃으면서 끝났는데, 영어를 통해서 얻게 되는 소소한 재미를 알게 해주시는 것이 아이들이 영어가 언어라는 거를 간접적으로나마 깨닫게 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응답해 주시겠어요? 감사합니다.
네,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편하게 물어주시고요. 제가 아는 한 열심히 답변하도록 준비하겠습니다.
약속의 사인해 주세요.
앞으로 언제든 어디서든 어떻게든 성심성의를 다하여 응답할 것을 약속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